자, 홍길동입니다. 오늘 이수페타시스 볼 건데, 사실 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 주식 차트 보면서 굉장히 소름이 돋았을 겁니다. 왜냐면은 제가 일주일 넘게 거의 한 8일 9일 동안 계속 이수페타시스 분위기 좋을 때 팔라고 했습니다. 65,000원에서 제가 지금 이제 단기적인 하락 구간 나오니까 팔라고 했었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떨어졌습니다. 제가 6연속으로 주가 흐름 맞췄고요. 어제 영상에서 제가 이제는 이수페타시스 매수 관점 봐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히 영상에 남아있는데 오늘도 역시 7연속 이수페타시스 주가 흐름 예상 적중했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아마 박수를 치고 있으실 건데 증거 영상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제가 7번 연속 이수페타시스 흐름 맞췄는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오늘 양봉의 의미는 뭔지, 그리고 매매 대응 전략까지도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정말 알찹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제 올린 영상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어제 정확히 18시간 전, 그러니까 어제 주식시장에서 올린 영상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주가 전망, 매수 구간 나왔다. 5연속 주가 흐름 적중. 제가 맨날 떨어진다고 했었거든요. 이 가격대에서 사고 이 가격대에서 이수페타시스 주가 확인하면 됩니다 라고 정직하게 영상 올렸고, 제가 영상 내용에 뭐라고 했는지 한번 들어봅시다. 55,000원 언더에서 1차 매수 들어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시나요? 만약에 지난 영상을 보시고 매매를 하신 분들은 오늘 저가에서 꼬리를 잡으셨을 겁니다. 아마 60선 말씀드렸는데 60선에서 매수를 하셨을 거고, 보시면 정확히 60선을 찍고 반등하는 모습 보이시죠? 예, 제가 지난번 제가 어제도 짚어드렸지만 제가 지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히 60선 찍고 반등하는 모습이 어제 나왔습니다. 그 뒤에도 한번 들어볼게요. 영상에서 60선 찍고 반등하는 타점이 매수 단기 타점이다. 단기 매수 타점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고 그 후에 또 뭐라고 했죠 제가? 있습니다. 즉 지금까지 하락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피해야 할 구간이었고요. 이제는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다시 접근해야 된다. 제가 일주일 내내 계속해서 매도를 말씀드렸어요. 이 종목 지금 사지 마라. 신규 매수하면 계좌 박살난다. 이렇게 말씀드렸. 자, 제가 말을 좀 심하게 했는데 제가 사실 일주일 넘게 계속해서 경고를 했어요. 이거 매수하면은 계좌 박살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다가 정확히 어제 영상에서 이제는 매수 관점 봐야 한다라고 분명히 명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죠? 55,000원에서 반등하고 오늘 또 2.6% 정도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양봉이 바로 나왔습니다. 6일 내내 제가 음봉 전부 다 맞추고 오늘 양봉까지도 7연속으로 지금 주가 흐름을 다 맞추고 있는데, 이렇게까지 다 맞추는데도 홍길동이 실력 없다고 댓글 다신 분 반성하시고, 아 정말 이 사람이 유튜브 영상에 다 올렸을 정도로 유튜브 영상은 여러분들 조작이 안 돼요. 옛날에 올린 영상들 조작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다 맞추는 홍길동이가 실력이 있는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댓글창에 댓글 한번 적어주세요. 적어주시고, 어쨌든 제 자랑하는 것도 질립니다. 이제 뭐 영상 올리는 것마다 다 맞아버리는데 자랑을 맨날 하는 것도 질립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수페타시스에 대한 좀 더 거시적인 접근 그리고 매매 대응 전략까지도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수페타시스의 가치를 좀 더 명확히 아셔야 됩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첫 번째로, 자, 주식을 우리가 분석할 때는 먼저 산업을 봐야 됩니다. 산업. 성장을 하고 있는 산업인가? 자, 요거를 보면은 이 산업은 불안한 경기 흐름 속에서도 정말 인텔리전시하고 실제로 성장하는 산업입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이에 따라서 국가적인 정책 방향, 그리고 이 거기에 따른 어떤 보조금, 이수페타시스라고 하는 이 기업이 갖고 있는 이 MLB 기판에 대한 능력, 이런 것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이 시장 주가에 굉장한 긍정적인 시그널을 주고 있는 겁니다. 한국 정부는요, 첨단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요, 340억 달러의 이 정도 규모의 전략기술 펀드를, 즉 국책 펀드를 조성 중입니다. 자, 그럼 여기 들어가는 돈들이 어떻게 쓰이나요? 자, 반도체, 미래차, 미래차라고 하면은 보통 전기차를 얘기하는 거긴 한데, 그리고 AI, 또 뭐가 있죠? 바이오. 이런 첨단 산업들에 대해서 우리가 실제로 자금이 투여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R&D 연구개발비 지원으로 나가기도 하고, 어쨌든 돈이 투입이 된다 이 말입니다. 돈이 투입이 되면은 주가는 자연스럽게 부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중에서 이수페타시스가 어떤 파이를 차지하고 있느냐? 이수페타시스는 이 PCB 기판, 즉 다시 말해서 AI 데이터 센터나 혹은 각종 부품들에 대해서 이 PCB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높은 기술력을 가지고 공급하는 회사가 어디다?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아울러서 우리가 이 기업에 대해 생각을 해볼 거는 현재 지금 주식 트렌드는요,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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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벌입니다. 이 회사가 백날 한국 주식시장에서 테마주로 엮여가지고 급등을 한다고 하더라도요, 글로벌적인 역량이 실제로 있는 게 아니면은 장기적인 성장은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매수를 할 때는 장기 주력주로 가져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항상 여러분들이 5배에서 10배 정도는 먹을 생각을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5배에서 10배를 먹으려고 하면은 최소 이 기업이 5배 이상은 실제로 성장을 해야 되는 거고, 이를 위해서는 글로벌 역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기업이 글로벌 역량이 있느냐, 정말 글로벌적인 수혜를 볼 수가 있느냐라고 하면은 당연히 그렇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이 북미, 북미라고 하면 미국이죠, 거의. 유럽, 중국 등에서 이미 기술력을 인정받은 기업이고, 특히나 이 생산성에 있어서는 미국 같은 경우는 중국을 없애고 싶어 합니다. 중국을 조지고 싶어해요. 제조업에 내가 최고가 되고 싶은데 중국이 걸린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 이외의 기업에서 원산지를 수급하는 그런 정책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미국의 OBBB 법안도 같은 맥락이고요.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이수페타시스 같은 한국 기업, 정말 기술력이 뛰어나고 글로벌적인 역량이 있는 이 한국 기업에 대해서 미국은 베네핏을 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적으로 실질적인 수혜가 기대가 되는 게 이수페타시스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최근에 떨어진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로는 이 시장적인 문제입니다. 최근 며칠 동안 사실 시장 상황 자체가 좋지가 않았어요. 이 시황 자체가 국내 시장이 코스피, 코스닥이 다 밀려버리면서 시장에 영향을 받은 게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많이 떨어지는 종목들은 어떤 종목들이냐? 이미 상승 피로감이 많은 종목입니다. 사실 정말 차트가 좋고 재료가 당장 살아있는 종목들은 시장에 떨어져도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이미 차트적으로 피로감이 굉장한 상태였고 수급이 이 파워가 빠지는 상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시장이 빠지면서 이수페타시스도 밀릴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었던 겁니다. 이렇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제가 일주일 내내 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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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를 말씀드린 거고, 이때 기준으로 제가 매수를 딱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양봉이 나왔죠. 자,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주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도요, 고평가 그리고 상승 동력이 없을 때는 얌체같이 슬쩍 팔았다가 다시 한번 저가가 오면은 또 얌체같이 슬쩍 사주는, 여러분 주식은 순애보로 하면 안 됩니다. 순애보로 하시면 안 되고 항상 강남 제비족같이 주식을 하셔야 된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나요? 정말 주식을 많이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매매를요, 10,000번, 뭐 20,000번, 10,000시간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이 주식은 최소 5만 시간은 해야 됩니다. 공부를 해야 되고. 저도 주식을 처음 할 때는 돈을 많이 잃었습니다. 주식을 처음 할 때는 맨날 손절, 이상한 자리에서 물타기 많이 했었는데 공부를 계속하고 매매를 계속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게 눈이 뜨이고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고점, 저점을 잘 잡는 거고요. 수익을 잘 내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수페타시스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갈놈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좋은 타점을 잡는 것밖에 없다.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이 60선에서 잡았다고 칩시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정말 영상을 잘 수강을 해가지고 내가 60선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시면은 사실 오늘 양봉 이후에 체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평선이 역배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체크하시고 그 이후에 20선을 뚫어줄 수 있는가 없는가를 봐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도 봐야 되고 여러 가지 변수가 남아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스스로 이걸 하기가 어렵다, 나 혼자서 타점을 잡았는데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즉 이 매도에 대한 능력치나 어떤 확신이 없으신 분들은 저희 활빈당 그룹에 들어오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제가 홍길동이잖아요. 이 활빈당이라고 하는 가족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활빈당에 들어오시면 제가 주식 교육도 해드리고, 그리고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정확히 적중했잖아요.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들 매수 안 합니다. 하락하는 종목들 좋은 자리에서 매수해가지고 좋은 자리에 매도할 수 있게끔 컨설팅 해드립니다. 비용이 있냐고요? 비용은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 이렇게 받습니다. 아, 이 자식 사기꾼 아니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영상에서 틀린 말한 것도 없고 거짓말한 것도 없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은 저희 활빈당 멤버로 초대를 할 테니까요. 이거 꼭 눌러주시고 그 이후에 위에 번호 있잖아요. 010-2265-9277 2265-9277 이 번호로 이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께서 괜히 이런 자리에서 물리지 않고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제가 정말 총력을 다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꼭 문자 주시고, 예. 그러면은 문자가 어떤 식으로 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자, 봅시다. 어떤 식으로 매매 신호가 들어가냐면은, 자, 이분은 이제 이렇게 들어갑니다. 8월 4일에 월요일에 자, 이수라고, 저 이수페타시스 영상 보고 이수라고 연락을 주셨네요. 8월 6일에 수요일 이틀 뒤에 제가 매매 신호가 이렇게 나갔습니다. 종목명 PS 일렉트로닉스, 매수가 시장가, 그러니까 종목명이랑 매수가가 들어가고 사유까지 해가지고 확실한 재료, 오너의 강한 주가 부양 의지, 여기에 아우르는 명확한 수급 흐름과 차트 상황. 자, 스윙으로 먹겠습니다. 스윙이라고 한다면은 보통 1주에서 2주를 의미하죠. 먹겠습니다. 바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사실 제가 매수가를 좀 정확하게 드리는 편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시장가로 매수를 하라고 드렸고, 자, 어떻게 됐을까요? 이 종목. 자, PS 일렉트로닉스입니다. 8월 6일이 이 시점입니다. 이 시점. 자, 명확한 재료를 가진 종목이 한번 깨주고 강한 수급 흐름 그리고 호재 명확히 살아있는 걸 보고 제가 이 시점에 열심히 했는데 좀 이쯤 됐을 것 같아요. 3,200원에서 한 3,300원대 이쯤에 제가 시장가로 매수를 하라고 했고, 어쨌든 이날 중으로 문자를 좀 늦게 봤어도 이날 안에서만 내가 시장가로 매수를 했다면은 어쨌든 계속해서 수익권에 있다가 다시 한번 5선 10선을 가지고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 보고 있겠습니다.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수익권이고요. 더 좋은 점은 우리가 당장 2% 3% 먹고 끝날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지금 상승 추세가 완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더욱더 플러스가 되는 요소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을 5배, 10배를 먹어야 되는 건 맞지만 그 와중에도 우리가 계속해서 손맛을 봐야 된다.
중간중간 뭐 5%, 10%, 15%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계속해서 우리가 발굴하고 중간중간 매매를 해주면서 이 5배에서 10배 먹는 이 1년에서 3년 사이의 기간 동안 어쨌든 중간중간에 수익을 내줘야 또 할 맛이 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제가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지금 타점이 굉장히 좋은 시점이고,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그대로 계속 그대로 마음을 놓아버릴 게 아니라 5선, 10선, 20선을 한 번에 돌파해서 지지를 해주면 제일 좋지만 그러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번 뚫지 못하고 내려와서 그 이후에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뚫지 못하고 내려와서 한번 깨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황에 따른 대응이 더 중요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사실 60선에서 잡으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다른 분들보다는 평단가를 잘 잡으신 거기 때문에 일단은 홀딩을 하시고요. 그 이후에 제가 또 활빈당 들어오신 분들은, 저희 활빈당 들어오신 분들은 계속해서 시장 상황에 따른 대응에 대한 부분들 말씀드릴 테니까 긴장 늦추지 마시고 이수페타시스 앞으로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성투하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 한번 확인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개미들의 주식노트 현재 구독자 1.7만 명입니다. 올해 목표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구독자 10만 명을 달성하기 위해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 분들께는 저희가 선착순 300분, 300명까지 저희 급등주 검색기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급등주 검색기에 대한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제가 직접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만든 검색기이고, 현재 보시는 화면은 키움증권 조건 검색 검증 화면입니다. 다시 말해서 키움증권에서 제가 만든 검색기를 돌렸을 때 어느 정도의 수익률이 나오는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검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름은 VVIP 단타 검색기이고 검색 시점은 8월 14일입니다. 옛날 영상 보시면은 과거 날짜로 되어 있고 지금은 14일 기준으로 날짜를 세웠습니다. 매 날짜마다 계속해서 수익이 나고 있는 검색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시간은 09시 00분, 그리고 분단위 검증 30분간 검증했습니다. 두 개의 종목이 나왔는데요. 첫 번째로 서흥이라는 종목이 나왔습니다. 서흥 같은 경우는 30분 동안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HPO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마이너스 2% 정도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검색기는 30분 동안 내가 9시에 이 검색기에 뜬 종목을 매수를 했을 때 30분 동안 매수해서 홀딩을 한다고 했을 때 얼만큼의 수익률이 나온지를 검증하는 검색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개의 종목 중에서 한 개는 30%의 수익률이 나왔고 한 개는 마이너스 2%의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유튜브에서 지금 검색기를 배포하시는 많은 전문가님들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분들 영상을 보시면은 보통은 종목이 뭐 7개에서 8개, 많은 거는 뭐 10개가 넘는다, 종목이. 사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활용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왜냐면 아침 9시에 여러분들께서 7개, 8개, 10개의 종목을 매수하고 매도하시기에는 굉장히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제 VVIP 단타 검색기 같은 경우는 정말 소수의 종목을 엄선해서 드리기 때문에 매매가 쉽고 그 다음에 수익률도 잘 나온다. 물론 이게 손실이 나는 종목도 있지만 어쨌든 손실과 수익의 비율을 생각해 봤을 때 압도적으로 수익률이 높은 검색기이고, 검색기라고 해서 여러분 세상에 100%는 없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오픈합니다. 손실이 나는 종목도 있고 수익이 나는 종목이 있지만 이 수익률이 압도적이고 승률이 압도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수익이 잘 나는 종목이고, 여러분들이 아침에 100만 원만 투자를 하셨어도 여기서 30만 원, 여기서 마이너스 3만 원, 사실 27만 원의 수익이 나는 거기 때문에 이 검색기를 활용한 단타가 굉장히 쏠쏠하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고품격 VVIP 검색기 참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영상 하단으로 내려보시면 제가 고정 댓글을 올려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 고정 댓글을 먼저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암행어사 홍길동 전문가, 홍길동 이름 확인하시고요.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를 선택해 주세요. 그래서 원하시는 서비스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성함 적어주시고요. 연락처를 잘 적어주시면 되는데, 가끔 본인 연락처가 아닌 다른 연락처를 적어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저희가 급등주 검색기를 원래 문자로 전달을 드려야 되는데 문자로 저희가 급등주 검색기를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꼭 정확한 연락처를 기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연락처를 적어주시면 이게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제3자한테 가는 게 아니고 저희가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 혜택을 제공하기 위해서 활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오해하지 마시고 연락처 잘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연락처 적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어떤 종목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여기 답변을 적어주시고 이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이 급등주 검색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 참여 이벤트 한번 소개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주력으로 밀고 있는 화학, 에너지 대장주를 지금 저희가 주력주로 밀고 있습니다. 이 주력주 2025년부터 2026년까지 약 500% 이상의 상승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자, 왜 그런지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는 회사냐? 자, 보시면은 전고체, 전해질, 그리고 반도체 케미컬, 2차 전지까지 딱 이 세 단어만 봐도 감이 오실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뉴스에 한 번도 본격적으로 나오지 않았던 기업입니다. 실적이요, 매출이 2배 뛰었고 영업이익은 3배 뛰었습니다. 3배. 3배 뛰었습니다. 3배. 그런데 PER은 10배도 안 돼요. 이건 뭐다? 의도적으로 세력들이 눌러놓고 있는 기업이다. 자, 그런데 수급의 질을 보니까 기관들이 지금 폭풍 매수를 하고 있고 연기금이 매집을 하고 있는데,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뉴스가 안 떴다 보니까 진입 비중이 아주 낮습니다. 예, 기관은 먼저 들어오고 개인은 나중에 산다. 이번에도 똑같은 흐름이 보입니다. 이 종목은요, 비교 대상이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 급등 전의 모습과 재료나 어떤 그 수급을 봤을 때 에코프로가 급등하기 전 모습과 굉장히 닮아 있다. 그래서 저희는 이 comparison을 에코프로로 잡고 있다 라는 것입니다. 이 종목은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유일하게 종목명을 숨기고 있는 히든 대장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종목은 무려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기관이 매집을 하고 세력들이 눌러놓는, 자, 수렴형 형태의 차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종목 최근에서야 조금씩 거래량을 받기 시작하면서 이제 곧 시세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시세가 나오면 에코프로처럼 500%, 600% 아주 우습게 나올 겁니다. 보시면은 stochastic slow 지표상으로 봐도 계속해서 주가는 내려가는데 웅덩이는 작아지는 그런 상승 divergence 여러 번 나왔고요. 분명히 이 종목으로 주식시장 졸업하시는 분들도 많이 나오실 겁니다. 올해부터 내년까지 26년까지 최고의 종목이라 감히 말씀드리고, 이 종목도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벤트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아까 말씀드린 010-2265-9277 번호로 주도주라고 문자 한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300명입니다. 300명. 선착순 300명입니다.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홍길동이었습니다.